둘, 셋, 박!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Drop the beat!
우!
Rhythm Hive를 여러분께 소개해.
아하.
네, 저희와 함께 그리고 친구와 함께 즐기는 리듬 게임 Rhythm Hive의 사전 등록이 열렸습니다.
예.
네, 저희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을 통해 어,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정말 정말 기쁩니다.
네, 저희의 모습이 어떻게 담겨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음흠. 연주도 하고 카드도 모으고 그리고 함께 즐기기까지 야, 신나게 즐겨주세요.
예. 예, 저희도 여러분과 같은 마음으로 게임이 출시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흠.
네, 앞으로도 우리 Rhythm Hive에서 만나요.
음.
모두가 함께 연주하는 리듬 게임 Rhythm hive 지금
사전 등록하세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